자, 여러분 활동지 다 받았죠? 그럼 오늘가, 오늘 우리가 할 활동은, 아, 이것 봐, 또 안 나오잖아. 오늘 할 활동은 양파 표피에서 물의 이동 관찰하기입니다. 시작 전에 과정을 읽어볼 건데요. 자, 일 번 조각, 일 조각 일 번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 자, 일 번을 읽고 혹시 질문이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아, 네. 과학반장 승혁이. 아, 선생님 수용액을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자, 수용액이 일단 뭐냐면 물이 용매인 용액을 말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 수용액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우리 같이 계산을 해볼게요. 자, 보면은 우리가 세 개가 있잖아요. 증류수가 있고 십 퍼센트인 설탕 용액이랑 설탕 수용액이랑 이십 퍼센트인 설탕 수용액이 있죠. 얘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자, 여러분 우리 중학생 때 배웠던 퍼센트 농도를 혹시 기억하는 친구들 있을까요? 퍼센트 농도는 용액의 질량분의 용질의 질량이에요. 질량에 곱하기 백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십 퍼센트의 설탕 용액, 수용액을 만들어야 되죠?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한번 계산을 같이 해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십 퍼센트의 설탕 수용액을 백 밀리리터를 만든다고 했을 때 용액의 질량은 백 밀리리터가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용액의 질량은 어떻게 더 볼 수가 있냐? 용액의 질량은 용매의 질량이랑 용질의 질량이 더해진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다 이해를 했을까요? 자, 예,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있는 백 밀리리터라는 것은 물이랑 설탕이 더해져서 백 밀리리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백을 곱해줘야 되죠? 그럴 때 십 퍼센트라는 농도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설탕이 몇 그램이 들어가야 될까요? 그렇죠. 설탕이 십 그램이 들어가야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십 퍼센트 설탕 수용액은 어떻게 만드는지 이걸 토대로 여러분이 직접 계산을 해서 만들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조가 이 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 우리 이 번을 읽으면서 조심해야 될 점이 있어요. 바로 뭘까요? 네, 그렇죠. 희성이가 잘 얘기를 해주었는데 우리가 면도칼로 표피를 도려낼 때 칼에 손 베이지 않게 조심해서 사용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삼 조가 한번 삼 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가 세 개를, 세 개의 페트리 접시가 있어요. 여기에 우리가 이 번에서 자른 양파 표피들을 담가서 이 분 동안 둘 겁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을 사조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가 표본을 만들 거예요. 근데 우리가 표본을 만들면서 조심해야 될 게 뭘까요? 혹시 생각나는 친구 있나요? 네, 은서 좋아요. 우리가 유리기구를 쓸 때는 깨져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 지금 사 번의 사진을 보면 지금 덮개 유리를 뭘로 잡고 있죠? 그쵸, 핀셋으로 잡고 있죠. 여러분, 덮개 유리를 사용할 때 매우 얇기 때문에 잘 깨져요. 그러니까 조심을 해야 하고, 왜 덮개 유리를 손으로 만지면 안 될까요? 우리가 현미경으로 관찰을 해야 되는데. 그쵸, 네, 은서가 또 잘 대답을 해줬는데 우리가 손으로 덮개 유리를 만지면 지문이 자국이 남을 수가 있어요. 그럼 현미경으로 관찰할 때 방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그쵸? 우리가 더 정확한 결과를 내기 위해서 덮개 유리는 집게로 만지도록 합시다.
네, 그리고 우리가 표본을 만들 때 또 조심을 해야 할 게 있어요. 우리가 덮개 유리를 덮은 다음에 거름종이로 한번 여분의 용액을 빨아들여줘야 되는데 혹시 그 이유 아는 친구 있나요? 아, 네, 그렇죠. 요셉이가 잘 대답을 해줬는데 우리가 받침 유리 위에 이렇게 물이 있는데 이 상태에서 현미경으로 관찰을 하면 이 유리가 지금 고정이 돼 있나요? 아니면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상태가 될까요? 그쵸? 우리가 거름종이로 물을 한번 쏙 빨아들여야지 여기에 양파 표피가 잘 고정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현미경으로 더 쉽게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유의사항 다 알아봤고 이제 시간을 십오 분 주고 실험을 시작을 할 건데 우리 오늘 스마트 기기를 준비해 오라고 했죠. 우리가 스마트 기기로 세 가지 양파 표피를 현미경으로 관찰을 한 걸 사진을 찍어 볼 겁니다. 하지만 우리, 우리끼리 정한 규칙이 있었죠? 스마트폰 사용은 필요할 때만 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해주시고 십오 분 드릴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혜린이가 질문을 해줬는데요. 선생님, 여기 이번에 보면 붉은 양파를 사용하라고 하는데 왜 꼭 붉은 양파를 사용해야 하나요? 아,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흰 양파로도 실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현미경으로 쉽게 관찰을 하려면 염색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흰 양파를 사용할 때는 아세트산 카민 같은 염색약을 사용해서 더 쉽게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붉은 양파를 사용하는 이유는 염색하는 번거로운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 네, 소윤이가 질문을 해줬는데요. 아, 선생님 지금 현미경으로 봤는데 세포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몇 개가 이거 구분이 안 돼요. 아, 혹시 삼 조에서 다른 친구들도 다 그렇게 보이나요? 혹시 도와줄 친구 있나요? 아, 네, 하린이가 소윤이를 도와주고 싶은가 봐요. 하린이 왜 지금 소윤이가 현미경이 왜 저렇게 세포가 많이 겹쳐 보이는 걸까요? 네, 맞아요. 표피세포가 매우 많은데, 매우 얇은데 지금 소윤이가 보니까 여러 층을 떼어낸 것 같아요, 선생님. 그래서 한 층만 떼어서 다시 소윤이가 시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린이가 옆에서 표피를 얇게 한 층만 분리해내는 방법을 도-, 알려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더 필요한 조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아래 정리하기를 보면서 조별로 토의를, 해보, 토의를 하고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오 분 드릴게요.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해주세요. 아, 네, 수영이가 질문을 해줬는데요. 선생님, 세포의 크기가 용액별로 달라지는 건 알겠는데, 근데 왜 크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아, 네, 선생님이 힌트를 한번 줄게요. 크기가 왜 달라졌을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숨 쉬는 걸 생각을 해볼게요. 한번 우리 들숨을 쉬어볼게요. 쉬어보면 선생님 지금 몸통이 커졌어요? 작아졌어요? 커졌죠? 그쵸? 선생님 반대로 날, 들, 날숨을 쉬어볼게요. 그러면 몸통이 작아지나요? 커지나요? 작아지죠? 근데 그러면 우리가 세포에 뭐가 들어가서 커졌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근데 뭐가 이동했는지는 선생님이 알려줄 수가 없고 그건 여러분이 토의를 통해서 한번 알아내 보세요. 자, 시간이 끝났는데 시간 더 필요한 조 있을까요? 그러면 오늘은 거꾸로 사 조부터 사, 삼, 이, 일 조 순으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발표할 때는 모두 친구의 말을 경청해주고 발표가 끝나면 그렇죠. 박수를 쳐주면 되겠습니다. 네, 모두 다 발표를 잘 해주었어요. 그럼 여, 여러분이 발표한 것을 선생님이 칠판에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물의 양이 가장 많았던 건 뭐죠? 그쵸, 증류수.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설탕 수용액, 그 다음으로 이십 퍼센트 설탕 수용액이었습니다. 그리고 설탕의 양이 가장 많았던 건 물의 양과 반대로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관찰을 했을 때 일 번에서 그림을 그렸을 때 세포 크기가 가장 큰 게 뭐였죠? 그렇죠. 증류수에 들어간 표피세포가 크기가 가장 컸고 가장 농도가 높은 설탕 수용액에 들어간 세포의 크기가 가장 작았습니다. 여기까지 모두들 관찰을 잘 해준 것 같은데요. 우리가 이 번에서 세포막에서 일어나는 물질 이동의 특징에서 결과가 두 갈래로 갈린 것 같아요. 여러분이 예상을 한 내용이. 자, 그러면 선생님이 그걸 정리를 해보자면 물의 양이 많을수록 세포로 들어가는 물의 양이 많아진다고 생각을 한 친구들이 있었고, 설탕의 양이 많을수록, 즉 용액의 농도가 높을수록 세포로 들어가는 물이 많다고 생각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자 보면 모두들 여기서 물이 이동을 한다고 일단 예상을 해주었네요. 혹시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이유를 선생님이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연아. 선생님, 설탕이 세포로 들어가기엔 크기가 너무 큰 것 같아요. 네, 또 태연이가 손을 들어줬는데 다른 의견이 있나요? 아, 설탕은 몸에 안 좋으니까 세포가 안으로 못 들어오게 막는 것 같아요. 아, 네, 둘 다 좋은 대답이네요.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크기에 집중을 해볼 거예요. 자, 우리가 중학생 때도 배웠는데 물질이 무작위로 이동을 하면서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뭐였는지 기억하는 친구 있나요? 네, 서진이 확산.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두 개의 수조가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여기다가 설탕을, 죄송합니다. 설탕 용액을 넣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는 벽이 중간에 하나 있어요. 우리가 이걸 세포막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데 여러분이 예상을 했죠, 여기서. 세포막에는 물만 투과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처음에는 설탕을 딱 넣, 여기다 설탕 용액을 넣었어. 그럼 처음에는 여기 쪽이 농도가 높을 거예요. 근데 여긴 아무 벽이 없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무작위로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을 해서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전체 용액의 농도가 균일해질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확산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 세포막이 있어요. 가운데 세포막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건 여러분이 조금 예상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오늘 실험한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서 한번 대답을 해볼게요. 자, 세포막에는 우리가 물만 투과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선생님이 설탕 용액을 넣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얘네들은 양쪽의 농도가 같아져야 돼. 같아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물이 어디로 이동하면 그나마 두 양쪽의 농도가 비슷해질까요? 혹시 얘기해볼 친구 있나요? 네, 그렇죠. 진석이가 아주 잘 대답을 해줬는데 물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 그나마 농도가 둘이 비슷해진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바로 여러분이 확산이 아까 뭐라고 했었죠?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용질이, 물질이 이동을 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물의 확산이라는 게 있어요. 물의 확산. 물의 확산은 조금 달라요. 물의 확산은 세포막이 기준으로 물의 농도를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 여기 중에서 물의 농도는 어느 쪽이 더 높죠? 그쵸, 이쪽이 더 높죠. 그러면 물의 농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물이 이동한 걸 이해를 했을까요? 네, 그렇죠. 그러면 물의 확산은 우리가 뭐라고 하냐? 얘는 이름이 따로 있는데 그걸 우리가 삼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설탕 농도로 봤을 때 설탕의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물이 이동하는 거죠. 이 힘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 여기에 압력을 붙여요. 그래서 우리가 물이 반대편으로 농도가 낮은 쪽으로 이동하는 현상을 삼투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압력을 삼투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하나만 더 추가를 해주자면 우리가 세포막이 여러분이 예상을 해준 것처럼 설탕은 통과를 못 시키고 물만 통과를 시키잖아요. 세포막이 이렇게 선택적으로 내가 들여오고 싶은 애들만 들여오는 그 성질을 뭐라고 하냐면 선택적 투과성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다 이해가 되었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배운 걸 토대로 새로운 상황에 적용을 한번 시켜볼 거예요. 네, 그리고 적용이 끝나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뒷장을 넘겨보면 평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거를 서로 조끼리 조원들이 잘 했는지 평가를 해볼 거예요. 여기까지 해도 돼요?
아, 평가는 안 하시나요?
몇 분이야?
십팔 분 딱 했으면 딱 맞았을
십팔 분 이십 초.
아, 그래?
텐데.
아니, 뭐, 아, 그거 오케이, 오케이. 그냥 그만할래.
그만한다고?
어.
아.